<laughs>
데이 3 14번째 매치 시작됐습니다.
맛있긴 해.
오늘 두 개 매치가 남았습니다.
맞네.
맞아요.
뻔한데 이거?
이거 맞다.
뻔하다 이거.
지금 가장 강력하게 견제해야 될 팀은
디귿자?
디귿자 성당.
터키입니다.
디귿자 성당 왔다.
터키가 굉장히 강력.
지금 색깔 빼고
저기 맨날 너무
네.
성당과 3맨션 두
확정이어가지고 어디든 풀기 좋잖아.
네.
걔 초토하려는 것 같은데?
곳을 스플릿 포인트로 지금 가져갈 생각으로 바꿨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둘 중 하나 가질 수 있다. 어디 가실래?
네.
지금 단계에서는 사실 성당으로 이제 들어올 수 있는
성당.
성당이요?
팀이 터키 정도였었는데 일단은
왜요? 맨날 빠지잖아요.
디귿자 엔딩으로 난 성당.
흘려보냈어요.
네.
왜?
킬도 많이 먹을 수 있고 풀 수 있잖아.
그래서 어쨌든 이런 자기장에서는
어디가 뜨든.
아,
최고의 어떤 자기장이 나왔다고 해도 무방합니다.
디귿자는 갇히잖아. 시야도 안 나오고. 그래서 무조건 성당. 걔나 무조건 디귿자 하나야.
중앙 중앙으로 주기만 하면
나는 성당 둘에 디귿자 하나에.
네.
주변에서의 지금 푸시하는 단계에서의 그런 기절?
지금 센터에 있는 집 알지? 왕관집 있는 마구간 있는데
그러니까 이런 것만 없으면 진짜
네.
거기 하나.
괜찮은 자기장이에요.
네.
포기할 건 포기하고 그리고 또 지켜내야 될 건 지켜내야 되는 그런 자기장이라서 에 대한 그런 킬 로그
왜냐면은 박을 수 있는 곳이 다 보이고 타밖에 안 터지고 잘 안 박혀 빨리 쉽나. 성당을 올리는 애들이 많기 때문에 두면 나 이 집이
뭐 최승구 해설이 얘기했었던 그
칠 수 있는 자기장이 필요합니다.
엔딩이 떠도 난 이 집을 안 들어가.
디귿자?
절대 안 들어가.
바로 빠질 수당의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거든요.
힘을 실어놓진 않지 애초에.
키와 미국이 성당 쪽
바퀴 살리기도 힘들고.
금방까지 할 것 같긴 해 여기.
기준으로 양분할 수 있는 양쪽의 중요 위치를 또 가져갔기 때문에 나중에 사이에 끼고 버리는 게 좀 더 좋아 보이고요.
나같으면 저기 왼쪽 위에 집 올라가거나 추마치라 꼭대기를 올리지 차라리. 결국 첫 번째 서클은 상관이 없잖아.
여기서 좋은 거점을 좀
어디가 뜨든 어디가 뜰지도 모르고.
네.
계속 대한민국이고요.
그러니까 얘 오른쪽에 뛰었을 때 대비 하나, 왼쪽에 뛰었을 때 대비 하나, 밑에 뛰었을 때 대비 하나, 위에 뛰었을 때 대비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난
이번 기회를 살리면서 지금 3위 이후에 정치경찰을 좁힐 수 있는 상황을 만들 수 있을지.
자, 일이 들어가서 엎드리고 버티.
딱 그렇게 둘 것 같아.
그쪽에 비어있는 공간들을 지금 하나씩 하나씩 물색을 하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19 PGC kill 따랄 때 어떻냐고?
팀들이.
1억, 2억,
네.
이거 진짜 선수들이 얼마나 공을 들이는지가 이
3억, 4억, 10억!
인정이긴 해.
부분에서 나타나죠. 지금 단 한 명도 죽지 않았습니다.
15억!
네. 두 번째 자기장!
다음 위치는 가운데.
이래서 내가 이렇게 안 먹는다는 거야.
아, 이게 좀 11시 쪽 쏠리네요.
뭔 느낌인지 알지?
근데 이게
그렇게 뜰 수가 있어가지고
지금 보여주는 것 같은데요.
자, 테마세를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가능성을 남겨줘야지 무조건.
가야지
움직임을
여기 엔딩이야 무조건.
개꿀이지. 그지?
아!
딱 여기 생각난다 나도.
대한민국!
야, 빈대
원래 여기 엔딩이라서 이게
잘 들어가고
없어.
400발 들고 있는데 중시 총알?
있어요.
아, 여기 우리 집.
<laughs>
아, 여기 우리 집.
아, 여기까지 완벽합니다.
저게 내
아, 준비생겼습니다.
완벽합니다.
꿈이었는데 중앙집 들어와서 총알
와.
너무 힘든 또 자기장이었습니다.
400발 쏘는 거.
아,
크거든요.
오, 일본 애들 폼 좋다.
자기장의 지금 위치는 어느 쪽으로 갈까요? 지금 격대 쪽으로 좀 대한민국 쪽으로 한번 들어올까요?
가자!
아니면 또 쏠릴까요?
괜찮아, 나쁘지 않아. 위로 한번
어차피 위로 튀어.
이
튀어.
어차피 위로 튀어.
정도면 진짜 다행이죠.
전 괜찮은 것 같아요.
어차피
이 정도면 훨씬
왜냐면
위로 튀어.
나아요. 그래도 이거 판정 받고
브라질도 잘 받긴 하네.
네.
좀 빠지니까요.
잘 들어온 거지 얘네들이.
잘 들어가면 모르겠어.
그래서
근데
예.
빅데이터를
얘기는 안 했습니다.
이거는 근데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맞습니다.
브라질이 운이
있어서요.
그래서 지금은 조심해야 됩니다.
좋다라고 말하면 안 돼.
딱 그 말씀하셨던 타이밍이에요.
매판 매판 잘 들어간다는 것 자체가 존나 말이 안 돼.
사파오 선수가 기절당하는 거 이거 살릴 수 있거든요.
이제 그 주변에 벌어지는 상황들을 인지하고 맞춰나가는 운영이 필요한 대한민국.
아, 이거 좀 아쉬운데? 아, 나였으면 두번 다 눕혔어 진짜로.
네.
이걸 눕혔어야지.
총을 쐈기 때문에
못 갔어요.
킥스타트야.
알고 있어요, 존재를.
네.
그림지!
야, 네, 트레이드.
그러니까 팀 끊어내고 있습니다. 위에서 바깥으로 서로 지금
네.
아, 근데 호주 좀 많이 무너지는데요?
피가 나는 상황. 네.
뭐야, 기절?
자, 여기에 총소리 났다는 건 대한민국이 인식하고 있습니다.
아, 두 기절? 뭐야?
예. 본인들이 아까 전에 잠깐
셋 기절 아니야?
새끼절.
머물렀던 그 위치입니다.
맞다.
오?
갔다 이거.
네, 던져주면서요.
무조건 간다.
윈!
위치가?
윈!
이걸 지금 데려가는?
슛! 아오.
화염병.
자, 루크 혼자.
예, 글튼이 hi 하면서 오고 있거든요.
네.
글등이네.
오랜만이야.
그래 긁어.
와,
아,
오,
역시.
맛있다.
예, 픽을 쭉 쳐잡아요.
이거 씨발 개청한데 이걸 왜?
하이.
피나?
이건 맛없다.
좀 짜는 상황에서요.
로키도 좋아요.
로키가, 자, 로키가
로키도 좋아요.
네, 로키가
스며들어온.
너무 욕심 부렸는데 방금은?
좀 잡고요.
인도네시아가 과감하게 지르지 않고 턱 밑에 세웠다가
와, 영국 운영 잘한다.
자, 로키 킬
오케이.
네,
아, 영국 무서워 나도.
먹었어요.
좋습니다.
진짜 영국 무서워.
이거 좁힐 수 있는 치킨 한 번이 필요하고요.
네, 브라질이 지금 중앙에 있기 때문에 사실상 같이 힘을 양분해 나가는 그
운영 존나 잘해 얘들. 말이 안 돼 하는 거 보면. 영국이 브라질은 약간 자기장을 잘 받는 운영을 하는 거고 영국은 외곽을 잘하는 운영인 것 같아.
방향은 자기장이 만약에 벗어난다. 도로 근처에 스며들 수 있는 홈이 있어요. 아래쪽 200m 지점에.
맞습니다.
그걸 활용해야 됩니다.
잘한다 확실히.
네.
그 타이밍은 좀
외곽 존나 잘한다. 아니 영국이 이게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오!
문제가
알았어.
왔어요.
상위권 세 팀이 다 걸쳐.
이거는 이제부터
여기까지.
그게
네, 이제
네, 공간 활용들을 할 겁니다.
존나 이게 제일 스트레스 받는 경우야.
네, 디펜스 나와야죠. 완벽한 수비 나와야 됩니다.
마주치는 상황, 그리고 높은 지역이기 때문에 약간 다시 한번 필드전을
영국이 피지컬이 좋은 건 아닌데 운영을 잘하는 것 같아.
왕관지 뺀 거는 저거 어차피 자기장 잠겨서 그런 거 같은데?
수행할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그 대비책이 필요합니다.
네.
어차피 빠져야 돼가지고 벗기는 거보다 빠져가지고 계속 막힌단 마인드 같은데?
웰컴 수류탄이 진짜 대박으로 터지던가 아니면은
야, 태국.
야, 진짜 살아나고 있습니다.
오!
네,
야, 이게 무슨
아, 이거
바드!
역시 바드핑 나빠도 오니까 그냥 개
바드가 아니
아니 진짜
잘하는 거 봐.
아이고.
오!
오, 수류탄 봐.
아니 이게 차량을 세우는 위치가 너무 애매했어요.
바드 그냥 바드가 다 죽였어요.
자, 그래서 생각보다
포인트 가져갔습니다.
이야 민경.
영국이 빨리 끝냈기 때문에
왜 인사 안 해?
에이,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이 먹을 게 없어요.
<laughs>
네.
터키는 이쪽을 먼저 한 명 잡아냈기 때문에 베트남을
캠이 많아서 어디 봐야 될지 모르겠노.
아, 이러고 보면.
정리하고 경기를 풀어나서 6분
야야야야, 베트남, 와.
오.
아니!
오.
정말!
베트남.
야.
근데, 한국 괜찮은데?
아니 클로리스 정말
아, 나 맨날 젠지 색깔 저거.
루크가 박혀있는 저 위치 기억을 하고
네.
아, 왼쪽인 줄 알았어?
있다면 제거만이 좀 출동을 언덕이 있기 때문에
아, <laughs> 좋네.
잘리는 거 아니야, 이거?
아래쪽 200m 지점을 먹을 거예요.
네. 자, 여기서 이제
지금 이 타겟 때문에
와, 머리 박았다.
클로지아
Moving.
머리 맞았다.
와, 씨.
이노닉스. 자, 쓰러지고 있어요.
아이고.
자, 여기 다 잘렸습니다.
이게
백업샷이?
Moving.
자, 백업 해줘야 돼요.
안 될 것 같아,
Moving.
백업
내가 보기엔.
백업샷이?
해주고 어떻게든 연막 치면서 살릴 수 있는 그 구간을 좀
안 돼, 안 돼, 안 돼.
백업샷이?
만들어줘야 되는데 한 방!
절대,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못 쏴, 못 쏴.
네.
까비.
백호자 너무 늦다.
자, 마무리까지 들어갑니다.
어쩔 수 없어요. 이거 로키 래쉬 서울은 지금 루크 선수가 박혀있는 곳 그쪽을 밀기 위해서
3명, 3명. 네.
이거 나였으면 안 죽였지.
진짜 우리 젠지였으면 바로
이전에 세팅을 해야 됩니다. 예, 지금 뭐
미리.
그냥 씨발.
나였으면 그냥 내 몸으로 막아 그냥.
밀어야 된다 이런 건 알겠지만 일단 차량을 재정비하고
저거 <laughs>
바로 대부활
태국이
우리 기주 살려.
당이다.
내 몸으로 막아
원하는 위치가 따로 있기
저거 승훈이 배 잡고
그냥.
때문에
있으면 백업샷
네.
일단 정비를 해야 돼요.
백업샷!
맞아. 나 바로 핑 찍어줘.
차량 탑승하고 좀 준비를 하고
그리고 애초에 핑
그냥
있습니다.
찍으면서 쏴달라 그래.
바로 내 몸으로 막아 그냥.
네, 생각보다 근데 바드 선수의 그 수류탄 대박이 터졌기 때문에 먹을 게 없었어요.
아, 이게 너무 백업샷이 너무 느려.
네.
아쉽네.
도로 옆에 있는 둔덕 먹을 거예요.
희주야 그립냐?
브라질과의 양각구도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워?
아, 이거
타이밍을
네,
어디서 근데 많이 본 구도다?
그렇게 되면 이동을 못하고 끝날 수도 있거든요.
우리 PGI 때 보던 구도 같은데
흙길 먹으면서 차량 유지도 하고 있습니다. 태국.
와, 이거 바드가 잡았어요?
이거?
네.
브라질이 무조건 먹겠지 뭐 이거.
자, 근데 어쨌든 그러면 저 자리는 비어있다는 걸 체크를 했거든요.
그때도 저들이 치킨 먹었잖아.
네.
네.
소닉스 아니었냐 그거?
이후에 이제 차량을 타고 움직이면서 저 자리를
<laughs>
<laughs>
먹기로 가는
그지?
왜?
판단을 해야 되는데 차량이
좀 있어 위 아니었어?
네.
바퀴가 터져서
소닉스 여기서
아니, 소닉스가 위였어.
상태가 너무 안 좋아요. 상태가 너무 안 좋아요.
위야 위야.
우리가 그 밑에 낑겨 있었고.
아, 이거 뭐 하나하나 터져나가고 있습니다.
와, 성렬 잘 쏜다.
자, 할 수 있는 것들이 지금 없을 정도로 자, 얻어맞고 있는 상황이고요.
태국 애들이 그때 치킨 먹었던 것 같은데? 태국 애들이?
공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태국애들이 DMR 존나 잘 쏴.
동남아
와,
확실히 올라갔어요.
애들 진짜 잘 써, DMR.
싹 다 쓸어담고 있죠.
되게 빨라.
네.
아파.
서울 입장에서는
자, 그렇다면 서울은 수비
빠른데 정교해.
어떻게든 네,
싸움 해야죠.
어, 훅 들어와
버티면서
네.
맞으면 그냥.
킬 스틸을 좀 해 나가는 게
맞아.
킬 뺐고,
지금은 필요하죠.
좀 더 가깝기 때문에 영국이 먼저
대한민국 아직 몰라 이거.
근데 솔직히 여기 밀기 편하잖아.
움직여야 돼요.
왼쪽 아래로 붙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붙으면은 여기 갈 것 같은데?
그 타겟팅을 브라질과 태국이 영국을 잡아준다면 서울이 왼쪽으로 기어가서 좀 더 생명을 영위할 수 있는 그 순간 나올 수도 있을
둘 다 나와야 되니까 둘 다 try 해야 돼.
나는 근데 무조건 바로 이미
것 같긴 한데요.
태국이
뚜벅이로 뛰고 있어.
네, 태국.
치킨을 먹는 구도가
그러니까
고민 안 해.
지금은 완벽하거든요.
이미 작업을 쳐야 되는데
왜 이렇게 느린 거야?
네, 영국 먼저! 영국 먼저!
네, 영국을
잡아내고 있습니다.
브라질은 치킨 먹으려면 무조건 왼쪽으로 무조건 뛰어가야 되는데 포탑 2명 받고.
먼저 끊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주변 살피고 있는 태국이고, 자, 서울 선수들이
이미 붙여놔야 돼.
너무 늦다 이거는.
혼자 남아서 숨죽이고 지켜보고
영국 try 한다.
In circle, 예,
있습니다.
자, 탔어요.
in circle 서울이 가까워서
네.
탔어요.
영국이 무조건 먼저 움직였어야 됐어요.
자,
브라질들은 고민이 많네.
앞에 차 때문에.
네. 자, 밀고 들어가는 상황에서
뭐 하려고 그러는 거지?
서울이
서울.
간다, 간다. 얘 출발한다.
쏴요.
이거 차이.
근데 내가 다 죽을 것 같은데?
기절시키면 더 좋은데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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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
서울 기절 하나.
지금
이거 봐, 이거 여기서 맵 보고 있어요.
하나 하나 하나. 빼고 빼고 빼고.
이거
다 간다.
이케스.
오. 야야야, 태국. 예.
오, 킬 먹었다.
잘했습니다, 서울. 자, 뺏어 먹기.
맛있다, 맛있다.
그리고 in circle이 아니에요, 바드는.
점수가 많이 난다 이제.
네. 자, 바드 좀 혼자 바드.
자, 차량 터뜨리면 이거 스플래시 데미지로 바로 죽을 수 있을
아, 이거 얘네 밀반 쓰려고 그러나? 브라질 애들?
네. 자, 이러면서 바드까지.
만한 거리.
아, 이거 얘 살짝
야!
자,
단차인데
진짜 많은 걸 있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쓰려고 그러나 보네.
이제는
쓰려고 하네.
네.
근데 나는 이거 아니라 생각하는데?
태국과 함께 브라질을 함께 요리하는.
그렇죠.
이거 서울이한테 맞지
자, 연합, 연합. 예, 브라질 오른쪽
자, 서울 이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이러면은.
나는 이미 여기 뛰어 올라와서 이미 포탑 두 개 먹고
거리가 완성이 됐어요.
장크로프가 보고
자, 서울의 시간.
이미 뛰어왔어 일로.
있었는데 지금 시야를 뗐습니다.
서울! 서울 갑니다!
김두는 이거 몰라?
시야 뗐어요.
자, 뺏어
이거 몰라?
네,
먹기, 뺏어 먹기,
됐어요.
펑핑까지 들어왔기 때문에 시야가 지금 벗어났습니다.
빼먹기.
자, 한 번 더 버틸 수가 있어요.
2등까지 하겠는데 이거?
자, 태국과의 지금 싸움이고. 자, 여기는 그냥 경기장은 지금
자,
네.
요동치고 있습니다.
자, 대한민국 국가대표의 희망!
네, 아,
그리고 뒤쪽에 LFP1이나 V
아, 걸렸다 근데 이거.
자, 하나 더, 하나 더.
자,
이즈코르 시야?
어?
진흙탕 싸움이 됐습니다.
쟤 잘하더라.
아, 이러면은 스파킹.
2등까지도! 서울
오!
오, 이거
2등까지도!
스파킹이?
서울 2등까지도!
몰라?
이거 던졌다.
서울 조심해야 돼요.
태국.
이거
자, 욕심
조심해야 돼요.
진짜
부리지
두 명.
몰라?
네.
말고 천천히.
자, 오, 1대 2대 1.
2등 가나?
자,
네.
킬로그 세줘
1대 2대 1.
오!
자, 기적
성령아.
아,
설마 이거 진짜
잠깐만요.
스파킹 수류탄 잘 넣어봐라.
서울에게 있어서는
서울!
네, 서울의 치킨.
연막 있나요? 연막 있나요?
네, 여기 장클로프.
자, 안 돼요, 안 돼요. 이거 지금 마킹맨이 있어요. 마킹맨이 있어서
마킹 싸움. 네.
자, 그러면 자, 여기는 확킬까지
천천히 해야 됩니다. 욕심 부리면 안 돼요.
수류탄이 없네.
내는 상황 좀 만듭니다.
자, 서울 잘 들어오고 있어요.
류민지가.
잘 들어오고 있어요. 잘 들어오고 있어요.
네, 자,
자, 시야
아, 근데
끌어냅니다.
벗어났습니다.
이거 리바 다
서울
자,
떨어졌다.
들어왔어요.
포지셔닝 완전 바꿨습니다.
기적을 만들어야지. 기적 만들어야지.
오!
스파킹이 해주면
와, 씨발, 한명 맞았어.
1대1!
잠깐만요.
1대1 1대1 1대1
1대1!
잠깐만요.
1대1.
살렸어요.
자,
자,
살렸어요.
못 가는데.
살리고 두 명입니다.
투척이
두 명입니다.
2살.
없어가지고.
서울!
두 명입니다.
자, 이거는 진짜 한번 만들어줬으면 좋겠는데 제발.
자, 서울의 쇼타임, 서울의 기적, 서울의 쇼타임.
서울 종이야, 정규, 정규!
네, 정말
땡 좋아.
알 수 있다!
치킨 먹을 수 있겠는데, 서울?
자, 들어가는 상황에서 지금 장클로프 하나 더.
스파킹 자신감 있게 와!
오!
자,
오!
스파킹!
바로 가야지!
해!
바로 가야지!
스파킹!
가야지!
폭!
벨모스!
가야지.
가야지!
좋아.
한 번 더.
가야지!
종이야!
한 번 더.
제발!
아,
한 번 더.
빼줘.
한 발
못 먹겠는데?
이거 될 것 같아요.
더!
믿고 있어, 믿고
빼줘.
한 발 더!
있어, 믿고 있어, 믿고
할 수
한
아니, 안 됐어요, 안
있어.
있어!
됐어요, 안 됐어요, 하나.
번 더.
자, 1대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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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대1.
아이고.
형광 먹이고 천천히
서로
가야 돼 이거.
정찰
벨모스 잡을 수 있어요.
가야
벨모스
뛰어,
돼.
가야 돼.
잡을 수 있어요.
한 명, 한 명.
할 수
살리겠다.
벨모스를 잡을 수
가야
있어.
있어요.
돼!
이명
던졌다. 몰라, 몰라, 어딘지 몰라.
자, 이명
내
안
넣어주고, 이명 넣어주고, 안
심장이 떨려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이니까, 안 보이니까, 안
지금.
보이면, 안 보여, 보이면, 안 보이면.
보이니까. 발자국 소리, 발자국 소리.
자, 소리, 소리.
서울
자, 여기도 서울. 자, 위에서요.
할 수 있어.
서울 M4 맞고
자,
자리 좋아, 자리
자리
갑니다.
좋아.
좋아.
위에 서울이 오른쪽에 하나 나와.
아,
까비.
치킨을
2등이면 잘했지.
잘했지.
먹었고
2등이면
네.
그리고 대한민국의
잘했지.
아쉬운 거지 그냥. 키가 너무 크셔서 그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머리만 감고 온 김블루입니다.
<laughs> 오케이.
일과 영국이 출발 타이밍을 좀 늦게 잡은 것도 있고,
오케이.
네.
말씀하신 것처럼 1, 2일차에서의
아시는 분 없죠 많이.
저 일단
미라마, 영국은 점수를 많이 얻지 못, 완전
진짜 눈에 조금이라도 익는 사람.
뭐 한국 팀에 있지 않을까요?
늦게 들어가면서 뒤늦게 들어가서
<laughs>
한 명은 알겠지.
그냥 외곽에서 더 많이 움직이는 이런 판단으로 지금 점수를 더 얻었거든요.
블루님이 아예 그 안 보신다 그래가지고
네.
맞습니다.
어제 중국은 외곽 쪽에서
걱정하셨어. 중계할 때 이제 그러니까 중계할 때 약간
그러니까 나를 왜 불렀지 싶었어.
본인들이 스스로 먹는 스타일로
뭐라 할 게 없어가지고 그냥
저 언제 섭외했었죠?
게임을 끌고 나가자고 했었거든요. 다시 한번 시도하고 있습니다.
저번 주였나?
그렇죠.
네, 맞아요, 맞아요.
저를 부르길래 네이션스컵에 나를 왜 부르지?
샤오로 선수 좀 봐주고 옆에는 터키.
아, 어제
<laughs>
<laughs> 나 전혀 모르는데.
최악이었어요. 링링 선수가 아래쪽에
사람들이 숙제인 줄 알더라고 이게.
그러니까 나도 부르시길래 아 숙제세요?
있는 샤오로 선수와 함께 1층에서 같이
라고 먼저
아, 저는
공략을
했는데
이제
했으면은 일본 팀이
숙제가 아니더라고.
안 주던데요?
치킨을 먹는 게 아니라 중국 팀이 무조건요.
아, 저도
네.
그래서 중국 현지의 해설이 있을 것 같긴
잘 안 줘요? 네.
오,
한데
네.
한국 자리 좋아요.
아직까지 확신하지 못합니다.
그죠?
아, 좋네요.
예. 있는 직구
아, 그래요?
아, 잡힌다 막.
잘 빠졌어요.
빠지는 거 좋습니다.
아, 도망가, 도망가요.
네, 지금 날카로운 타이밍이었습니다.
아, 역시
지금 바로 빠지고 있는
역시 이노닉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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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텐데 아, 재빨리
걱정하셨잖아요. 중계할 때 막 잘 모르는데 해도
네.
네,
되냐.
여기
그쵸 제가.
그냥 와서 얘기하는 것만으로도 끝이에요.
옆에는 미국이 있고 오른쪽에는 캐나다.
아, 그래요? 아, 저 와서
제가 알아서 전문적인 거 제가 하는 거고.
주고 지금 중앙으로 들어가는
전 박수 역할 하도록
아,
판단을 할 수가 없어요.
하겠습니다.
블루님은 이제 치어리더.
네.
치어리더.
네.
아, 이거
<laughs>
대한민국이
세상 응원.
응원!
사거리 자기장
네, 그런 거죠.
우리 한국 파이팅.
그런 거 하면.
잡히는 것들을
<laughs> 왜냐면 오늘 치킨을 많이 먹어야 두세 개는 먹어야 우승 가능하거든요.
브라질이고 지금 계속해서 기절로 좀 띄우고 있어요.
솔직히 못 먹으면 못해요.
오.
그쵸. 지금
다시 한번.
네, 맞아요.
40점 차이면 사실
자, 위에서 지금
이게 점수 차이가 많이 나가지고
다 이겨야 어떻게 하지 않나.
마우로 씨.
못해도 한 두 번은 먹어야 역전 가능한데 먹을 수 있습니다.
자, 오.
그래도 이쪽을 벗어나기 위해서는 있어요.
자리가 너무 좋은데?
브라질 대회전을 할 수 있는 그 각에 대해서 들어오는 걸 좀 빚어주기 위한 준비를 하고
나쁘진 않은데
자,
있었거든요.
네, 브라질 가요.
자,
나중에
베트남도 이제 준비해야
베트남이
산 올라갈 때 머리
네, 나중이가 조금
돼요.
아프겠다.
문제일 것 같아요.
베트남 준비해야 돼요.
나중이가.
그쵸. 언덕 위가.
자, 들어가서 이 언덕 위.
클로리스도 앞으로 뺐습니다.
아, 근데 또 브라질이 잘하면 안 되기 때문에
네, 걸어오고 있어요.
네. 오히려 브라질 자리가 있다가.
자, 포탑 세워놓고 브라질의 어떤 순탄한 입성을 저지하는
브라질 자리도 좋아요. 그래서
그러니까요.
그런 팀이 돼야 돼요.
지금 문제예요.
자, 일본이
그러니까요.
오!
네, 아, 한국이 잘해야
오.
아니!
정리가 됐어요, 순식간에.
될 텐데.
쉽지 않아 보이는.
자, 클로리스
하이.
브라질 따인다.
아, 로키 킬셀!
자, 뺐다. 로켓.
죽어줘야 돼요. 죽어줘야 돼요.
좋아요.
그리고 클로리스!
아, 이게
이걸 하늘이.
그래도 컴플레인!
오!
아, 클로리스!
클로리 하나, 클로리 하나.
좋았다.
같이 올라갑시다
좋았는데요?
좋았다, 좋았다.
백.
그냥!
이득 봤다.
자, 나머지 포탑을 해주고 있던
자, 위로 들어가고.
저 에이스, 저 친구가 또 에이스예요.
사빠우와 덕마이도 지금 와야 돼요.
18살.
안 그러면
네.
아, 진짜요?
클로리스가 지금 만들어낸 기절 아무짝에도 쓸모가
기절한 친구가 지금 에이스예요. 브라질 팀에.
어떻게든
없습니다.
그리고 좀 올라오고 있어요.
살리겠다고 뛰어오는 거.
브라질도 지금 진입을 했기 때문에 중국도 올라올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또 치고 와가지고 제가 보기엔 브라질
네.
네. 뒤를 노리고 있어요.
광탈할 것 같네요.
자, 이거 중국 잘 이용해야 돼요, 대한민국.
잘 됐.
응?
자, 나오는 상황에서 고개 내밀.
오,
와, 이 선수는 참
오.
저 살짝 김블루 같았는데요?
근접전에서
너무 잘
자,
네?
쏴요.
왔어요!
자, 옆구역.
야, 엑스레프트.
자, 그러면
더 같긴
가야죠.
자, 대한민국도 뒤를 칠 수 있는, 걸어서 말고
했어요. 방금 내가 좀 더 잘 쐈을.
<laughs>
킬 스틸 정도를 노릴 수 있는 그 각을 한번 보는 게 어떨까요?
네.
아, 그 플레이를 하기 위해서
오, 이게
서로
지금 몸을 계속 위치를 바꿔주고
죽여주면 좋죠. 또 한국이 치킨 먹을 수 있는 확률이
그쵸.
있었는데
네.
높아지기 때문에.
핀란드가 들어오다 보니까 그쪽을 지금 배제하지 못했어요.
이득 많이 본. 브라질 자리가 좋아하는데 일을 제대로 못
네.
치고
먹어서.
맞아, 맞아요. 그냥 살짝
네.
있어서 그러니까
아쉬웠어요
자, 브라질
네.
지금 숨을
방금 판단이.
무너져요.
좀 고르고 있어요. 브라질 끝났습니다.
방금 한 명 살리겠다, 에이스 살리겠다 다 내려온 거 아니에요.
자, 브라질 끝났고 베트남도 지금 피해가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살린 거지.
막심합니다.
좀 아쉬워, 아쉬워.
그러니까. 그러지 말았어요.
결국에는 영국의 팩스턴 선수가 얼마나 오랫동안 버티느냐의
버릴 거 버려야 돼.
그러니까 방금
싸움이거든요.
줄 건 줘야 돼 지금.
네.
줄 건 줬어야 돼.
어우.
사빠우. 오호.
자, 체력 많이 빼놨는데요.
오히려 이득?
수류탄?
중국도 두 명의 선수가 남아 있습니다.
이러면 이제 괜찮을 것 같아요. 한국 팀 자리가 괜찮아가지고.
뒤쪽으로 들어가서 펀더 엎드리기.
쓸어 담아야죠.
네, 같이 해야 돼, 같이 해야 돼.
네.
능선 잡아야 됩니다.
자, 반대편을 다 쓸어 먹으려고.
손 잡고. 자,
자,
아, 이러면
어?
대한민국
하나 잡아야죠,
영국이 문제인데?
반대편 다 쓸어 먹으려고 왔어요.
잡아야죠.
하...
이러면 자리 잡을 데가 딱히 없는데?
방송 올라오면 다 정리가 돼가지고
네.
집 박아야 될 것 같아요 아마도.
할 게 없습니다.
자, 사빠우
집을 누가 <laughs> 막느냐 차이.
자, 그래도 하나. 오, 네 명으로 차로.
정리하면 돼요.
오, 누가 날라갔지?
네,
네, 사파오가 좀 어디 있지? 보십니다.
라인 잡고 같이
사파오.
여기서 문제인 것 같은데?
자, 성각.
그러니까
섬광 좋아요.
밑에서.
자, 들어간 상황에서 오, 사파오 위치 발견.
설마 지금 따이면은 빨리 잡고 가야 되는데.
자, 위치 보고.
자, 오, 하나.
어?
같이 해야 돼요, 같이 해야 돼요.
어? 이노닉스.
자, 룰라시. 오,
자, 위치 좋아요. 괜찮아요.
오, 다행이다.
아,
나이스.
자,
다행이, 다행이.
다행이다. 살릴 수 있다.
아르헨티나 그리고 패치 선수가 저 멀리서 한번 먹는 듯한
네, 살릴 수 있어요.
쟤들이 먼저 자리 잡아버리면
그런 움직임이
터키가 가네요.
들어오기 힘든데.
필요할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예, 팩스 잡으러 터키가 갑니다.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자, 단차 쪽까지만 들어가 주는데요.
그러니까 한국 이러면은 갈 데가.
터키도 지금 팩스 잡으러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갈 데가 많이 없어요.
그러니까요.
네. 자, 네.
도로가 쓰려고 할 것 같긴 한데
뒤에서 포탑 해줘야죠.
도로가로 가네 역시.
터키 어디 보나요?
도로가 라인 쓸 것 같아요.
오?
저기를
아니
자, 여기
비비적거리려고 할 것 같긴 한데
단차 단차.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터키가
네, 크게 나눴는데요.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영국도 너무 자리가
둘도 나눴습니다.
아니, 팩스라는 그 변수를 이렇게
좋아서 아 이게 걱정인데?
네.
그러니까.
지금 쿠에타 선수
어?
오, 그래서 지금 인원 나눠지고 알고 있으니까
예.
오오오.
네, 박정현
확실히.
확실하네, 확실하네.
해결사 로키.
이거 밀면도 모르겠네.
네, 자, 가면서
가야죠, 가야죠, 가야죠.
와우.
길이 많이 필요해,
달고.
자, 캐치!
길이 많이 필요하거든요.
아, 킬 뺏겼다.
캐치!
아니
이거
아니 영국 뭐하냐?
자, 하나만 뺏어갔어요.
이걸 뺐네?
네네.
괜찮습니다.
자, 서울
스매시 화났어요.
이러면 치킨가 나올 것 같아요.
2호전.
스매시 화났어요.
괜찮은데 이러면?
자, 수류탄도 있어요.
터키가 그냥 던져줘가지고 이거는.
좋아요. 선물 줘야죠.
터키가 이렇게 던진다고?
선물 줘야죠.
천천히, 천천히.
오!
이노닉스.
아, 이노닉스!
방금 판단 터키
좋습니다.
아쉬움.
맞나?
다 왔어요.
뛰어, 뛰어, 뛰어.
아쉽죠, 터키 입장에서는.
아, 냄새가 납니다.
그렇죠.
자, 근데 팩스가 살아있기
근데 한국이 잘한 것도 있는데,
먼저 자리를 잘 잡았었는데 터키가 들이박아서.
때문에 점수를 더 붙습니다. 이거 저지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팩스 꺼야죠 지금.
아, 이러면은 치킨각은 좋은데 영국이 살아있는 게 진짜 제일 문제예요.
아르헨티나는 이따 잡아도 돼요. 팩스부터
오, 잡겠다.
네.
집중 공격!
팩스
오,
팩스
팩스.
잡겠다.
보내버려야죠.
네, 이거 코드 뽑아버려야 돼요.
예, 코너
네,
이러면 좋지.
뽑아서 팩스 보내버려야
아,
다 터뜨려 버려야
돼요.
이러면 좋아, 이러면 좋아요.
돼요.
예,
터졌어요,
차 터지면 잡을 것
이러면 이득이지.
터졌어요, 터졌어요, 터졌어요,
같은데?
예, 터지냐 터져요.
터졌어요.
뒤집어질 때
예, 아,
자, 뻥!
각이 안 나와.
그리고
저리가
아, 각이 딱 안 나온다.
엄폐물 없죠?
예.
머리.
맞아야죠.
머리, 머리.
나머지 인원들을 자리 만들러 떠나볼까요?
아, 이러면 근데 문제가
네,
이러면
한국
좋아요.
좋아요. 이 템포가 지금
다우스콜이라 앞에
그쵸.
순서가 굉장히 좋습니다.
쓸라인이, 아, 쓸라인 있구나.
네.
두 명이라 쓸 수 있구나.
네.
쪽으로 다 왔습니다.
점수 안 주고
아, 팩스
네, 그리고
죽을 것 같긴 한데.
가요.
아, 킬 안 주겠다, 이거.
도착!
내렸습니다.
도착 바퀴 타닥 타닥.
자, 나오네.
아, 이거 자기장에
안
와,
와,
팩스.
팩스.
이걸 버티네.
예, 가요. 예, 이제 팩스 갈 생각.
아, 현명한 판단하네요.
야, 이걸 안 줄만해?
네.
네.
자기장 근데 집으로 무조건 튈 것 같은데?
자, 이 정도의 출발이면 괜찮습니다.
현재 7kill.
이건 집 뛸 것 같은데요?
해볼만해요.
네.
맞아요.
대한민국 오른쪽.
예, 킬 포인트를 내줘선 안 돼요.
도로가가 면적이 넓은 쪽으로 떠가지고 집은 무조건 걸칠 것 같고 여기 무조건 빠질 것 같은데.
다 잡고 1등.
그렇죠.
끝집이라도 걸칠 것 같고.
위치에서 하면은 방어구를 계속 때려
네.
그치.
이제
먹으면서
오.
걸쳐버리면은
예상한 대로.
이야,
여기는 이제
보이거든요.
도로예요, 도로.
결국 싸워야 돼서 아,
자, 이거 나무 하나 있는데 그쪽에다가 이제 도킹을 천천히 하고 빌드업을 한번 해보는 것도
박을 것 같긴 한데 집을.
그러니까.
괜찮아
박을 것 같아.
차도 두 대고
보입니다만,
차량 타고 좀 준비하고 있어요.
박지
쓸 자리가
네, 수류탄
않을까요?
없어가지고.
거리를 안 주는 것도 무척이나 중요하거든요. 실내전도 수류탄 두 개 있습니다.
충분히 박을 수 있는 집이기도 하고.
천천히.
후반이다
그래서 고민 많이 되거든.
네.
보니까 충분히 사용할 수 있죠.
그쵸.
네.
이거 사실 한타 싸움.
맞아요. <laughs> 맞아요. 괜히 박았다가 기절할까봐
점자기장까지 가기 좀 길어지겠는데요.
그러니까.
지금 꼼꼼하게 해주고 있어요.
부담감도 클 텐데.
네.
잠깐.
놓친 경우가 있었거든요.
아, 여기 쓸라고 그러네.
그게
네.
쓸라인.
완벽하게 피드백이 된 모양입니다.
자, 나무로 도킹.
나쁘진 않네.
나쁘지 않아.
자, 연막탄 뿌리고 천천히.
바퀴가 갔어요.
네.
좋아요.
아, 터뜨리고 지금
저 바퀴는 왜 까는 거예요?
꼼꼼합니다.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자, 차량 터지는 것까지 생각해서
네.
바퀴
계산해서
자, 가장 깔끔하게 지금까지 치킨을 단 한마디 못
이제 그냥 발 맞을까봐
너무
가져간 대한민국.
터트린 경우도 있고.
네.
지금까지의 빌드업.
킬킬 생각을 할 거예요.
그래도 이게 걱정인 게 이제 앞 단차 쓸 수
네.
그래도 지금 최대한 연막을 뿌리면서
있어가지고 그게
그쵸.
어떻게든 시간을 벌어주고 있죠.
제일 문제인 것 같아요.
사실 다음 원엔 더 힘들 텐데.
이 여러 번의 그 상황들이 있었거든요.
다음
네.
네.
점이라서 아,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
그것만 지금
여기는 마틴 선수는 계속해서
아니 뭔가 불리한 자리긴 한데 걱정이네.
그러니까 이미 단차까지
로키가 지금 실젠과 알리에브
예, 단차
올라왔는데.
선수가 그게 돌았죠.
올리는 순간 이게 더 힘들어져가지고 아마 한 칸 더
우측으로 돌았죠.
그러니까
근데 이게 서울과 로키가 봐줄 수 있는, 그래서
땡길 것 같아. 오른쪽으로. 걸렸나?
알리에브.
한 명만 딱 껴줘라.
지금 한국이 대한민국이
한 명 넣으면 제가 보기엔 무조건 이길 것 같아.
그러니까 수류탄만 던지면 되겠네.
그 수류탄 거리를 안 주려는 거예요.
네.
내가 수류탄이 많아가지고 걱정이다.
최대한
일단 여기는 교전을 안 했어가지고
가져가고
네, 숫자에서 부족하기 때문에
음.
수류탄이 많을 수밖에 없을 거예요.
아르헨티나는 무조건 수류탄으로 기절시키고 변수를 만들어내려고 할 거거든요.
인당 한 3개씩 있을 것 같은데? 근데 한국팀은 교전을 많이 하고 와가지고
자기장 쪽으로 좀 들어가야 되는 상황에
음.
상대방이 연막탄을 뿌리고 걸어오는 기색이 느껴지면은
조금 부족할 거예요. 그래도. 아, 이거
아이고, 단차.
추정 수류탄을 카운터로 한번 날려봐도
뭔가 애매할 것 같아.
연막이라도 어떡해.
좋겠죠?
아,
그러니까요.
알레브 선수가 수류탄 3개나 있어요.
연막도 없을 것 같은데 이제?
근데
머리 머리 걸려라.
연막도 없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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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아이고. 아이고.
아, 여기만 버티면 됩니다.
어어어어!
여기만 버티면 됩니다.
움직이면서
어?
와, 알레브. 자, 지금 위에서 들어간 상황에서
아,
이러니까!
이노닉스.
이러니까
근데 아니 두 명
2대2다.
자, 잡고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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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남았어요. 위험합니다.
2대2, 2대2, 2대2예요.
위험합니다.
아, 이거.
자, 2대2, 2대2 서울이 있어요.
자, 서울 엎드려서
자, 나오는 거 나오는 거 머리. 어어어어. 알레브 이거 이거 와, 와, 와.
아.
아, 빨리 했어야
아, 로키.
자, 로키 선수가 해줘야
2대2,
됐는데 뭔가를
돼.
2대2, 2대2.
선택을.
자, 로키 선수가 지금 해줘야 됩니다.
1대1 해주나?
자, 남은 선수
노키라면?
자, 오히려 영러시 영러시.
로키.
아.
아.
아, 아르헨티나가 지금 마지막 싸움을
예, 계속 지금 끝발이 아쉬워요.
그쵸.
통해서 지금 치킨을 가져가네요.
끝발이. 예, 끝판단이 아쉬워요. 끝판단이.
네, 이번에도 대한민국 좀 잘 싸웠습니다만
저분들의 판단이 맞겠지만서도 참 아쉬운 것들이 보이죠.
그죠, 그죠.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눈앞에서 정말 아쉽게도 치킨을
아,
아, 약간의 그 경사면을 이용해서 먼저 대한민국이
왜일까요? 왜 안 들이박았을까?
제가 생각하기엔
계속해서
음.
잘 그 사람들의 브리핑을 못 들어봐서 모르겠는데
승부수를 걸어야 되는 그런 상황들을 정말 3명인데도 불구하고 시간을
음.
좀
잘 끌었던 것 같긴 해요.
네, 영리한 플레이를 아르헨티나
긴장 것도 있고
음.
선수들이 하고 있었고 워낙 그 집단지 안에 있다 보니까 보급품이 좀 많았습니다.
솔직히 그렇잖아요. 리스크를 감수하기에는 세계 대회다
음.
그런 시간도 많았고요.
보니까
그쵸.
가지고 있는 투척물.
국가대항전이니까 잘하고 싶은데
네.
음.
좀 과감함이 없는?
경기를 좀 돌이켜 보면은
음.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실덴 선수와 알리에레브 선수가
그러니까 안전할 수밖에 없으니까.
정말 노력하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는데 오, 이번에는 꼬리가
어우, 원 너무 너무 아름답고 망했고. <laughs>
싸우고 있네?
터키랑
2등 한단 마인드로 싸우는 건가?
네, 스매시 끊어야죠.
갑자기 왜 여기서
네, 비행기 방향이 워낙 좀 추마세라와 거리가 있다 보니까
지금 다시 내려와요. 서울도 자, 내려오는 상황에서 자, 이노닉스가 지금 보고 있는 상황이고 저기는 샷건 들고 있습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오,
데미지 그렇게 많이 들어가진 않았거든요.
내려서 아예 끊고
1등할 확률이요?
네.
기분 좋은 출발로 지금 마무리 지을 준비.
1등할 확률? 내가 로또 1등 당첨될 확률.
스매시 선수가 지금 나왔고
프레타 그리고 라일러, 스매시
영국 또 저기야?
예,
이야.
거리가 어느 정도 서로가 벌려져 있고,
자리가 좋아, 자리가.
이거 아래로
와,
자, 이 선수를 잘라야 됩니다.
떴으면 끝나는데.
필요할 것 같은데요.
자, 먼저
오.
자, 이것만 잡아내면 이노닉스.
하나 이노닉스 이노닉스 이노닉스.
자, 타이밍.
와,
아, 수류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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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류탄.
화염병.
있어요. 바로 오른쪽 돌아오는 선수도 있습니다.
자, 근데 못 때리죠?
오!
네.
혹시 보내드렸어요.
아, 이게?
아니 이게 자, 이거를
오, 이게 안 죽어?
자, 이노닉스 들어온 거 하나!
자, 샷건.
오!
오, 이게 안 죽어?
한병!
화염병 깔고 시간 끌기.
나이
시간 끌고요.
까비.
가나?
아, 서울이 잘렸어요. 서울이.
네.
아, 잘렸는데?
자, 기절! 기절!
붙었어요.
자,
불 붙었어요.
오!
와, 나이스.
오!
둘 잡았어요.
자,
이러면 다르지.
자, 그럼 오늘
기다리면서
하나 더.
어서 오세요.
3샷건.
자,
오!
와!
오!
이런 플레이가 때문에
하나 더, 하나 더.
나이스!
이거지.
나이스에게 기대하는 게 많은 거거든요.
네. 선수 하나.
자, 두 발 남았습니다.
잘해.
아직 두 발 남았다. 자, 이거
빨리.
그래도
먹고 하면 4명 먹을
그리고
안전하게 하네.
수 있습니다.
저는 바로 쇼 바로 버리는 스타일.
9의 잡아내야죠.
SP 잡아낼 수 있어요.
저를 믿고 쇼 바로 버리는 스타일.
플래시.
하나 하나. 다시.
자, M4.
오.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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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M16, M16, M16.
어! 큰일 났다.
아,
오!
M16
뒤에 나이스!
확킬 찍히겠는데?
아!
아, 확킬 찍힌다, 확킬
밖에 지킨다 이거.
나이스!
찍힌다!
아, 조금만 더 빨리.
아.
아!
킬!
아!
자, 봤어요?
아, 한 발
자, 여기서
한 대! 한 대!
빗나가면 이것도 확킬인데?
톡!
한 발이에요. 한 발!
자, 온다.
한 발!
자, 온거 이거 한 발.
한 발!
오!
어.
오!
잡았어요.
아, 근데 이거 출혈이 너무
와.
이노닉스 나이스!
큰데?
자, 이노닉스가 모든 걸 다 해줬습니다.
출혈이 너무 큰데 4kill 먹긴 했는데.
예, 국가대표 이노닉스 구해낸 능력은
이거 4점을 위해서 한 명을 희생?
네.
안 이룰 수 있는 건데 이런 게 좀
탁월하죠.
네, 3대1,
아쉽긴 하네요.
그러니까.
4대1이 기본인다.
아, 근데 중국 온다. 아, 난 몰라.
슈퍼 플레이
본인의 이름값 걸맞는 플레이를 이제 보여줬습니다.
중국 왔어요.
아, 그래도
그냥 가나?
지금 해줬습니다.
중국이 지나가면서 이쪽을 한 번 더 노릴 수 있다 보니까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알고 온 거예요, 알고.
네.
네. 저지해주고.
네.
자, 멀리서
어휴, 아, 숨어야 될 것 같아요.
차도 없을 거 아니야.
잠그러 온 거예요, 이거. 예, 잠그러 온 거예요.
자, 이거 차량을 버키 선수들이 가져와
차는 있는데 아마 잠그러 온 것 같아요.
빨리 째자.
줬었거든요.
중국 같은 스타일은 무조건 잠그러 오는 거라, 애들.
쓸 수 있게
네.
아,
유추하고 지금 맞을 수 있다는
아이고.
제발.
판단도 해야 돼요.
해야 돼요.
이거 쉽지 않은데?
이거 언제라도 올 수 있습니다.
네.
자, 확인하고
제발.
막 강 넓힌 것 봐.
차량을 뒤쪽으로 빼서
저렇게 게임 잘해요, 중국 애들이.
고지대 올라가요.
이거는
언덕 위에서 지금 나오는 거 잡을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킬을 보면 안 놓쳐.
서울이 뭐 할 생각이 될 것 같아요.
안 그래도 한 명 딱 꼈어.
물불 안 가리고 게임하긴 해요, 쟤네들.
네. 언제까지 여기에 투자할 명성에 걸맞는 성적을 차지하기 위해서는 시간이 별로 없어요.
갈 것 같은데, 이거? 각 안 나와가지고.
네.
중국.
얘네도 in circle 해야 되니까.
In circle 관심이 없는 것 같아, 얘네들.
그래서 이걸 좀 흘려보내면서 대한민국은 기다리는 게 가장 좋겠죠.
그러니까. 아, 영국 들어온 것 봐.
중국도 무리한 자용고 지금 방향 바꿉니다.
아주 이쁘게 들어왔네.
네.
영국 이번에도 상위권 할 것 같아.
네, 그 무기가 지금에 있어서는 잘 막히는 지점.
아우, 원, 아이고, 세상에.
라코브레리아가 좀
아이구야.
근데 오히려
비었고
이러면 파워그리드 안쪽으로 들어갈 필요가 없어요.
뭐 왼쪽 지금 돌면 오히려
엘포조 쪽에서 크게 돌리면서 라코브레리아 좌측 도로로 인원들만 골라서 한번 내린 다음에 전진을 한번 밀어보려고.
왼쪽 돌아갈 것 같긴 해요. 근데 아, 중국 애들이 변수라 이게. 먹을 것 같긴 한데. 몰래 몰래 딱 붙어가지고.
셰 벗어났고 지금 서울 선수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걸리면 근데 끔살인데 이거?
오,
왜 걸릴 것 같지? 포탑이 안 되는데?
근데 밥이 뒤에 있어서
네, 아 오히려
어, 어.
어그로 끌었을 때
이게
라인 터졌네요.
가야지.
미끼가 될 수도 있거든요.
노려요.
서울 선수가 그래서 어퍼 터치로 갑니다.
쌌나? 아, 이주 안 쌌나?
네.
외곽
안 쏜 것 같아.
네,
쪽이었어요, 로키는.
그냥 자전을 플레이.
먼저 한번
근데
많이 위험한 플레이.
이게 사격이 없어요.
<laughs> 많이
알죠, 알죠.
아 그냥 데미지 지지 않고 있어요.
위험하지만, 아, 근데 이게 백업이 아직 준비가 안 된 것 같아서 좀 아쉬운데?
그래서 이게 낚시질이
그러니까.
바로 차 탈 준비해야 되는데
이노닉스.
필요한 시점인데 한 명이 없다.
같이.
일단 로키가 한번 쏴서
이게 아쉬운 게 자기장 바뀔 때쯤 출발하기 때문에 빨리 가야 돼요.
음, 음,
데미지를 입혔거든요.
네,
그러니까 출발할 타이밍에 뛰던지 그러니까 안
살짝 서울이 더 움직였습니다.
음,
보이니까.
서울.
로키가 좀 차량 타고 좀 왔어요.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자, 이거 어그로예요.
어그로.
네, 소리 내주고
자, AKM이라서 순식간에 한두 명 눕히는 거 일도
오, 일부러 오라 안 당한다. 붙어있는 거 안 해 이거.
음,
아니거든요.
자, 로키가 좀 이동하면서 여기서 좀 어그로 끌기 위한 소리.
아, 이거 안다. 어느 정도 붙어있는 거 알고 있어요 지금.
음.
네.
이노닉스도 같이 움직여주고 있어요.
왜냐면은 얘네가 이렇게 게임할 이유가 없는데?
컨트롤 눌러가면서 지금 소리를 지웠습니다.
라고 생각해서 예, 보고
아, 보고 있네.
이노닉스가 좀 먼저 쏴준 거.
있어요.
아!
아,
아,
자, 서울 선수 먼저 잘렸어요.
열받네요.
와, 이거를
야, 이거 인도네시아 좀 놓치지 않네요.
이게 아직 암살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
냄새를 진짜 기가 막히게 맡았네요.
자, 지금
음.
예, 암살 플레이를 잘 못하는 것
확인까지 지금 찍고 있는 상황입니다. 키덱 선수.
아니,
자, 냄새를 맡고 지금
역시 피오.
같아요.
고지됩니다.
저는 하도 많이 하니까
위치상.
그치.
공을 진짜 많이
약간
네.
들였었거든요. 아까 전부터 AR을 잡고 있는 거 보니까
암살도 변수를 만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좀
아, 그래?
서울 선수가 몰래 소리를 냈다는 사실을
여러 가지로 암살할 수 있어요.
음,
사운드 플레이를 통해서 인지를 했던 것 같긴 해요.
어그로를, 총소리를 내면서 어그로를 끌면서 붙는 암살과
네. 그래서 기다리고 있다가 오히려
음,
차량 어그로를 <laughs> 끌면서 하는 암살과
반대로 잡아내는 인도네시아.
음.
그런 게 있는데, 저는 약간 뛰지 말라 그러고 어그로만 끌어주고
그렇다면 이제 크레이트 필드 안쪽으로 들어가는 판단. 네.
로키 선수가 뭐 차량을 과격하게 움직이면서 어그로를 빼주는 플레이에도 인도네시아가
안전하게 붙어있을 때 이제 팀원들 보고 박으라 그래가지고 한두 명 눕혀주고 시작하는 플레이 이런 걸 좋아해요.
오,
유혹당하지 않았습니다.
그게 제일 괜찮아요.
네.
네.
왜냐면 얘네들은 총소리가 차소리가 나면 다 붙어가지고 엄폐 쏠라 그러거든요.
어느 정도 예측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너무 움직임이 어그로를 끄는 것처럼 지금 계속 유지하다 보니까
그쵸, 그쵸.
그런 친구들 먼저 제가 먼저
네, 읽힌 것 같습니다.
닦고,
방향을 바꾸고 있는 대한민국이고 이제 두 명이 남아 있어요.
두 명 때려줄 수 있으니까 두 명 잡아주고 나머지가 와가지고 이제 정리하는 약간 그런
자, 영국. 와, 창고 쪽까지 들어왔습니다.
음,
느낌.
네.
그런 걸 좀 많이 해가지고
브라질이 이번 매치에서 다득점을 할 수 있는
역시
하다 보니까 좀 익숙해진 것 같아요.
환경이 갖춰져 있는데요.
어쌔신.
이쪽이 또 브라질이 갖고 있는
방법이 다양하더라고요.
일본 입장에서는 너무 아쉬운데요?
요즘에는 또 암살 같은 거 하도 많이 쳐가지고
아, 엄폐가 없는데
개발까지 끊어주고 있습니다.
이유 없는데 피킹전을 하면은
세비어 선수가 지금 잘해주고 있어요.
네, 막 들어갑니다.
의심해요, 사람들이.
자, 그래도 루나 선수가
얘가 왜
왜 굳이?
브라질은 여기서 빼먹기 위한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굳이 나를 쏘고 있지?
그렇게
그래서 걸린 거예요, 저거는.
야, 이 외곽에서 두 팀 모두 다 공멸하는
이게 다 피오님이 만든 거 아니야?
그런 것 같아요.
시나리오예요.
그쵸?
제가 하도 암살을 많이 가니까.
야, 그래도 세비어는 와, 베트남보다
와, 이거 내려왔어요.
오.
아니 베트남도
아, 이거 베트남이 치킨 먹을 것
잘 싸워요.
지금 대한민국보다 전력을 잘 유지하고 있고 떨궈줘야 됩니다.
같은데. 둘이서 치킨각도 나올 것
네.
몇 명을 좀 떨궈줘야 돼요.
같긴 한데, 아, 좀 먹었으면 좋겠다.
자,
네.
어, 박나?
이노닉스!
오!
돌아 돌아 돌아.
오,
멈췄을 때, 멈췄을 때,
멈춰 멈춰.
어!
<laughs> 오, 살았어.
<laughs> 어떻게 살았어 저거?
아니 김밥.
자, 바퀴, 바퀴, 바퀴.
어우, 먹었어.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아,
<laughs>
저거 뭐야?
야, 한 선수 피하려고 죽기 뻔
<laughs> 슈퍼맨인 줄.
예,
잡아냈습니다.
힘들겠다 베트남.
날아다니네.
아유.
와, 이거
이거 베트남
날아다녀요.
잡았어요.
힘들지.
1.1점 정말.
이라 뒤가 없습니다.
그러다가 좀, 이야, 센스
야,
스파킹 후련한 것 같아요.
뭐야.
기다리고 있다가 잡아먹는 플레이
훌러드가
나가나?
네,
너무 잘해요, 매복.
잠깐만.
나가줘야지, 이거는.
역으로 창문 밖으로 나갈 수도 있거든요.
그치.
네.
스파킹이
방위치 들켰는데.
계속 흔들어줘야 돼요.
나갔나요?
숫자에서
아, 나갔어야지.
아, 못
아.
아하.
나갔어요.
나가는 다 끊어내고 브라질
자, 더티 복싱입니다.
살짝 아쉽네.
역시나 중국
2명 남았어요.
봤다.
숨소리 들리면 와!
오.
넘어가요.
아니, 또 잡았어요?
와와와와와, 뭐야 뭐야 이거 야 뭐야?
오.
자,
중국 간다,
중국 왔다.
그리고 중국도 와요.
간다, 간다.
그렇지, 중국 와야지 이거는.
답전했습니다.
중국이 이런 걸 잘하거든요.
자, 들어오자면 브라질 나오는 상황인데요.
자, 브라질 전멸.
자, 위에서
아, 혼자
이야.
끊어줬죠.
이야.
전멸이에요.
예, 좀 끊어놨습니다.
4위 안에 진짜 기적같이 또 들었습니다.
한 판에 좀 들어갔습니다.
또 이게
대한민국.
아, 지금 브라질이 그래도 킬수를
중국이 해버리네.
좁혀야 됩니다.
네.
역전은 안 돼요.
치킨각까지는
좁혀놔야 됩니다.
지금
아니더라도 좁힐 수 있을 것
그치.
미국은 아래쪽에 있고요.
같아요.
네,
2등.
미국이 좀.
중국의 근거지를 버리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쌓여 있는 그런 위치다
2등까지 한단 마인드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아, 이러면
이거.
보니까
지금 오른쪽으로 잡혔어요.
중국이 먹겠는데?
예,
오른쪽.
그러니까 자리가 좀 그런데?
한 번은
미국도 바빠요.
아,
아이고.
예, 미국도 중국을 무시하기에는
중국 이러면
몇 개 있나요? 하나?
확정 짓는 거죠.
좀 위치가 유리하다고
이거 밀게 되면.
좀 더 비껴가게.
볼 수는 없거든요.
그렇죠.
와, 짧아요.
네, 살리고 문 닫아주고.
온다.
아, 간다.
아, 이거 오는데요.
이게 절대 안 놓치지, 이거는.
왔다.
이거 한 번에 정리하는
중국 입장에서는
네, 해야 됩니다.
놓칠 애들이
정리해야 돼요.
중국이 잘하거든요.
아니라서.
지금 3명입니다. 1대 3이에요.
근데 집을 잘 못 찾은 것 같은데?
아, 여기 투사하고 있다는 거 알고 나니까
뭐지? 이 집이 아닌가? 이런 느낌인가?
이 집이 아닌가 느낌이다, 약간.
미국이 베트남 치려고 해요.
네.
오, 시간 벌어주는 화염병 좋습니다.
이러면?
던져주면서 계속 살렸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자, 이거
잠기거나 살려나 본데, 그러면?
베트남
베트남 정리하는 거예요.
자, 중국 여기 봐야죠.
먼저 밀어낼 수 있는. 네,
네.
중국 여기 봐야 돼요.
아, 이거 미국이 먹겠다.
그렇죠.
어디 보나요? 어디 보나요?
일단 베트남 먼저 밀어냈고,
네, 여기는 들어와서 와와와와와와와
베트남은 근데 자, 베트남은 근데 미국
오, 미국이 먹었다.
오.
먹겠다, 이거.
확정이거든요.
아,
자, 이거 좀 잡아냈습니다. 오히려 저
기절록은 만들어냈고 살릴 수
자,
<laughs>
있나요?
<laughs>
예처럼
저 업기는
예.
있고 갑니다.
진짜 잘 만든 것 같아.
업기는 잘 맞는 것 같아요,
보급법.
네.
진짜로.
자, 위로 좀 가고.
저 때문에 재밌어졌어.
자, 그렇다면
난 4대3 구도를 만들 수 있는 그런 각을 보는 것 같은데요.
제가 보기에는 무조건 미국이 먹을 것 같고, 중국이 2등 하냐, 약간 3등 하냐 차이인 것 같은데,
미국은 시간 끌어줘야죠.
그렇게 하면 미국
파밍을
장담할 수 없죠.
그렇죠.
지금 중국을 쳐야 됩니다.
못해가지고 초반에 싸운다고 따로따로 한다는 마인드네, 이건.
했었지만 함께 트랩을 지금 만들어 놨습니다.
옥상 체크했나? 발견한 것 같은데, 옥상?
3초 남았거든요.
발견했네.
이노닉스
이노닉스 시작됐습니다.
오,
내가 구한다.
네, 위기 순간에 이전 매치에서도 이노닉스
네,
아, 이러면 미국이 또,
선수는 위기 순간에 슈퍼 플레이를
와,
이러면 무조건 미국이 먹긴
이노닉스
보여줬어요.
하는데,
자, 위로 하나 더 나눠 로키.
하나 더. 로키는 어쩔 수 없어요.
아, 펌프
아, 이거 양각 잡힌다 이거.
위치가 너무 불리했어요.
네, 자, 그냥 들어오는데 이게 되나요?
살리겠다. 킬보 못 먹겠다.
되나요?
2등이라도 해야죠.
자, 가져가는 모습 보여줘야 되고 상황을
땡이라도?
오른쪽 올라가서 엄폐 잡아야지 바위 그냥.
앞에 있어요. 바로 앞에 있어요.
자, 수류탄은 없어요.
바로 앞에 있어요.
네, 이노닉스가
바로
어제 왼쪽으로 나와야 되니까.
수류탄은 없어요.
네.
드링크가 없는 것 같은데?
왜냐면
여기서 지금 서로 싸워라.
없어요.
네.
같이.
알아서 싸워라.
네.
예, 나는 돌이다.
미국은 중국을 봐야죠.
쉽지 않다 이거.
자, 여기서
네, 미라멜 돌.
이 수류탄 같은 거라도 있으면은 해볼 만한데 아 너무 아깝다.
자, 여기서 한미동맹 제발 먼저.
2등만이라도 제발.
그래서 혹시 먼저 중국이 미국을 기절시켜주면 또
예.
네, 이노닉스가 푹 파진 지형으로 좀 더 걸어올 수 있기 때문에
모릅니다.
네.
미국의 이 전력을 이용해서 한번 EJ!
오오오 까비.
싸움을 이용해서 상대방
와 이거 그냥 정리하러 가네. 한국도 정리하러 간다
봤다
아, 봤어요.
이거.
봤다.
이노닉스 튀겼어요.
뛰어야 되고 하나 하나
이노닉스 튀겼어요.
일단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숨어 숨쉬어. 예, 여기서 침착하게 침착하게.
자, 때리면서
근데 연막 때문에.
머리 나는 거, 예. 연막이 좀 있고 좀 던져주고.
자, 이거
오?
반입
우측에서 담벼락 쪽에서
오!
뜨고
오,
이노닉스가,
킬.
뭐야?
자, 이노닉스가 아직까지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소리까지 찍어주고.
버틸 수 있는 자리거든요.
오!
오!
보여주나?
이노닉스?
예, 점프 이노닉스 이노닉스 나오나요?
나이스! 눈을 가려놓고 설마!
보여주나?
이노닉스!
이노닉스, 이노닉스.
이노닉스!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
아, 진짜
잘했어요.
킬을 더 많이 가져갈 수
잘했는데.
아 잘했는데
있을 것
잘했습니다.
충분히 먹겠다 이거.
같은데요.
진짜.
어려운 난전에서
아까
저거 어떻게 버텼냐?
중국 선수들이 잘하죠.
투척 무기나 이런 것만 더 있었으면은 더 잘했겠다.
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네,
이노닉스 선수의 이 플레이가
그래서 기분은 좋아 보이네.
아, 그러니까. 저 정도면은
조금 더 이 전체적인 흐름에 대해서 분위기를 끌어올려줄 수 있을 것
저 정도 했다. 뭐 기분 좋지. 저거 솔직히.
보여줬다.
같아요.
어차피
맞습니다.
네.
광탈하는 거였는데 저 정도면 잘했지.
선수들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노닉스 선수가.
I get lost inside my thoughts, and when I start to think.